안녕하세요. 미대편입 이드 원장 박 원장입니다. 어, 이천이십 학년도 국민대 모집 요강. 자, 국민대가 항상 제일 먼저 시험을 봤었는데 올해는 십이월 이십이일 일요일로 잡혀있네요. 이십일일 날 단대가 있으니까 단대가 제일 먼저 보는 걸로 됐어요. 그 다음에 국민대가 이십이일 날 시험을 보고 합격자 발표는 이월 삼일 날 해요. 자, 모집 인원을 보면 올해 거의 안 뽑아요. 뭐 마찬가지로 국민대는 사실 워낙에 좋은 대학이기 때문에 학교를 관두는 사람이 없으니까 거의 안 뽑는다고 보시면 되고요. 국민대 시각디자인과 지금까지 안 뽑은 지 뭐 한 십 년도 더 된 것 같아요. 아무튼 안 뽑아요. 작년에 영상만 특이하게 한 명 뽑았는데, 자, 올해 보면 어, 공업디자인과에서 어, 일반 한 명, 학사 한 명 나왔네요. 공업디자인 잘 안 나오는 대학이, 안 나오는 과인데 일반 한 명, 학사 한 명 나왔어요. 그 렌더링 하는 사람들 여기 많이들 기대를 하겠어요. 그 다음 공간 디자인에서 일반 한 명, 학사 한 명 나왔어요. 공간도 한 해 뽑았다 한 해 안 뽑았다 그러는데 잘 안 뽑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영상 안 나왔고 시각 안 나왔어요. 그 다음에 회화과에서 일반 한 명, 학사 한 명. 회화가 상당히 줄었네요. 작년 항상 보면 많이 뽑았는데 국민대 올해 거의 안 뽑네요. 이렇게 되면 아마 경쟁이 굉장히 치열할 것 같아요. 전형 방법은 뭐 똑같아요. 작년하고. 어, 전적대학 성적 삼십 들어가고 면접이 삼십 들어가고 실기가 사십 들어가는데 면접 때 반드시 포트폴리오 지참해야 돼요. 그런데 이제 포트폴리오가 예전처럼 어, 기준이 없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제시해주는 면접에 대한 포트폴리오 기준이 있어요. 그래서 조형대학은 에이쓰리로 다섯 점 이내, 어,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제작이 가능하고, 반면에 회화 같은 경우는 에이포 이내로 열 장 이상 이내이기 때문에 장수가 조금 많은 편이에요. 어, 그리고, 어, 실기를 보면 이 조형대학에서 실기는, 어, 지금 그 미술학부 같은 경우에, 그러니까 서양화 같은 경우에는, 어, 사진 두 장, 작년에도 사진 줬고 재작년에도 사진 줬고 다 사진 줘요. 사진 주면서 그냥 변형시키지 말고 그대로 그리라고 해요. 예. 그래서 뭐 교수들이 봤을 때 패턴으로 그림 그리는 거 싫어하는 거죠. 그대로 그냥 그리는 거, 정말 그림 잘 그린 사람 뽑으려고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, 그 조형대학에서 뭐 지금 공간이라든지 내지는 그 산디 같은 경우에는 그 과에 해당되는 실기 주제가 아마 주어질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실기를 보시면 돼요. 근데 아무튼 상당히 들어가기 어려운 대학이다. 근데 뭐 겹치지 않았으니까 용기를 가지고 한번 지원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지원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. 산디과에서만 몇 명 지원을 하는 것 같아요, 올해는. 자, 지금까지 이도원장 박원장이었습니다.